안녕하세요. 성공학교입니다. 임산부 교통비 지원 사업에 관련돼서 안내를 드리려 하는데요. 우선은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 사업은 교통약자인 임산부에게 이동 편의를 제공해서 건강한 출산을 지원하고 출산 가정에 경제적인 부담을 경감해서 안정적인 출산 환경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내용이에요. 지원 내용 같은 경우는 임산부 일 인당 교통비 칠십만 원까지 지원이 받는데, 임산부 본인 명의의 신용 또는 체크카드에 칠십만 원 상당의 교통포인트를 지급해준다고 하는데요. 지원 대상 같은 경우는 신청일 현재 육 개월 이상 계속하여 서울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임산부여야 되는데 외국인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신청 기간 같은 경우는 임신 삼 개월 십이 주차부터 출산 후 삼 개월까지 가능하고요. 대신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이전 출산자 같은 경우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인트 사용처예요. 대중교통, 버스, 지하철, 택시 가능하고요. 자가용 유류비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 기간 같은 경우는 임신기간 중에 신청할 경우에는 분만 예정일로부터 십이 개월이고요. 만약에 출산 후에 신청을 한다면은 자녀 출생일, 자녀 주민등록일로부터 십이 개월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전 준비 사항이에요. 신청일 현재 아래 카드사 같은 경우에 본인 명의 카드를 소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카드 같은 경우는 신한카드는 국민행복카드만 가능하고요. 삼성카드, 케이비국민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비씨카드 같은 경우는 하나비씨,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신기간 중 신청 시에는 정부이십사에서 맘편한 임신, 지방자치단체 서비스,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 사업 신청 선행을 하셔야 되는데, 맘편한 임신통합 서비스 신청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으니까요. 확인하셔서 접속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맘편한 임신통합 서비스로 검색하시면은 바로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타 서비스만 신청되어 있는 경우에는 맘편한 임신통합 서비스 신청을 통해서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 사업을 추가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청 방법이에요. 만약에 임신 기간 중이다. 임신 기간 중에 신청을 할 경우에는 온라인 방문 신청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온라인 신청 같은 경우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원스톱 서비스 맘편한 임신 신청에서 지자체 서비스 누르시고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뭐 엽산제, 철분제, 임신출산, 진료비 지원 등 타 서비스와 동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부이십사 말고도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 홈페이지 서울맘케어 점 컴 여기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온라인 신청을 좀 어렵다라고 할 경우에는 방문 신청도 가능한데요. 관할 동주민센터에서 방문 신청 가능하고 대신에 임산부 본인만 가능합니다. 신분증, 임신확인서, 본인 명의 휴대폰 또는 신용체크카드 지참 필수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임신이 기간이 끝나 아니고 출산 후 신청을 한다. 말 그대로 자녀 출생 신고 완료 후 신청 가능한데요. 온라인 같은 경우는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 홈페이지 서울맘케어 점 컴에서 가능하고요. 방문 신청인 경우에는 관할동 주민센터에서 방문 신청하는데 출산자뿐만 아니라 대리인도 신청이 가능해요. 본인 같은 경우는 신분증, 본인 명의 휴대폰 또는 신용체크카드 지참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배우자이다. 배우자 같은 경우는 배우자 본인 신분증과 출산자 명의 휴대폰 또는 신용체크카드 지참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본인과 배우자 둘 다 안 된다 라고 할 경우에는 대리인 신분증, 위임장, 대리인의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 뭐 주민등록 등본이라던가 가족관계 증명서 등이 필요하겠죠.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출산자 명의 휴대폰 또는 신용체크카드 지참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영상에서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